여기를 지내오자마자 아, 여기를 지내오자마자 완전히 정글로 진짜 들어왔네요. <laughs> 아니, 거기를 게이트를 통과하자마자 이렇게 엄청난 정글 속으로 들어가네요. 와, 대단합니다. 이야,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이제 여기서 어, 페이하고 들어왔을 때 이렇게 멋있더니 여기만 딱 통과되니까 열렸네요. 뻥 뚫렸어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와, 어저께 어, 다녀왔던 어, 크리아토 호수를 올라갈 때는 소나무들이 어, 빽빽하고 멋있었는데 여기는 어, 도로폭도 그보다 약간 좁은 느낌도 있지만 워낙 나무들이 울창하고 커서 어, 정말 굴 속을 빠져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나무가 엄청 크게 어, 무성하게 잘 자라 있습니다. 이야, 이게 뭐 어떻게 어, 우리가 어, 자연 속에서 어, 산을 즐기고 많은 곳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엄청난 어, 살, 어, 산의 나무들이 빽빽히 그리고 이 푸르름이 가슴으로 확 들어오는 듯한 이 신선함은 여기서 처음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야, 가슴으로 향하여 하는데요. 광활한 들판을 봤을 때 경이로움을 이야기할 수 있고 이렇게 또 자연 좁은 자연 공간에서 갇혀 있는 부분도 아 진짜 경이로움이 어, 무엇인가를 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야, 진짜 경이롭습니다. 이 자연이 주는 어, 나에 대한 그 뿌듯함 그리고 어, 신선함 음, 감을 느끼게 해준 이 느낌은 어, 정말 어, 너무나 아, 신선하고 이 푸르른 녹색으로 어, 나를 눈을 갖다가 피로를 싹 씻겨주는 듯한 이 느낌은 정말 새로운 어, 변화의 어, 생각 공간을 열어주는 것 같습니다. 야, 정말 멋지고 멋진 어, 드라이브 시간이 되고요. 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 나무들이 너무 빡빡하게 이렇게 에, 성장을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그 어, 짐승들도 큰 짐승들은 생활하기가 어, 이 나무 공간을 빠져다니기가 어려울 정도로 어, 그렇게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 나무들이 어, 성장되다가 만약에 쓰러지면 이 나, 어, 나무가 그냥 그대로 죽어서 옆에 나무에 걸쳐서 쓰러질 수도 없는 그런 무성함에 어, 그러니까 작은 공간으로 비쳐 들어오는 햇빛이 굉장히 강렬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어둠 속에서 갑자기 강렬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눈의 피로도가 빨리 강도가 굉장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제 그 수도 있.
와, 나무들은 거의 뭐 어, 소나무 종류 일부의 나무들 같은데 어, 정말 엄청 어, 그리고 이 활엽수 나무는 전혀 없습니다. 예, 아마 이쪽에는 기후와 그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그런 나무들은 여기 활성화되지 못하고 이런 침엽수들이 꽉 다 어, 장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어, 개울이 있어서 물이 흐르는 것 같습니다. 이야, 이 계곡 사이로 지금 자동차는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산에도 이렇게 도로를 다 닦아놔서 어, 우리 관광객들이 이 산림을 어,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국립공원 관계자들에게 어, 고마운 감사의 어, 소감을 전달해 드립니다. 이야, 정말 대단하네요. 정말 대단해요. 어, 네, 오른쪽 옆에는 계곡이 있는데요. 어, 물이 막 흘러내려오고 있는 것이 어, 나무와 나무 사이로 보이긴 하는데 영상으로는 전혀 지금 어, 잡을 수가 없고요. 어, 예, 아, 굉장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어, 그 경관들은 이거 뭐 어, 영상의 기술로 어, 이거를 뭐 일부러 잘 촬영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이 자체가 화면 자체가 꽉 차서 모든 것이 다 어, 작품이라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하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와, 저 오른쪽에 그 나무 사이로 보이는 계곡에는요, 어, 물이 그냥 콸콸콸콸 흐르는 어, 개울물, 강이죠, 강. 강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뭐 어느 순간에는 저 강물을 볼 수 있는 어, 부분의 어, 지점까지 가겠지만 어, 어, 물이 지금 보이는 부분이 상당히 보기 좋아 보입니다. 네, 와, 이게 어디까지 이런 숲이 우겨져 있을까요? 지금 온 시간도 꽤 됐는데 아직도 계속해서 이 에, 계곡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어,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요. 어, 여기서 올라다 보니까 저 위에 대머리 산에는 흰 눈으로, 어, 지금 여기 칠월 이십일일경 이십일인데 흰 눈으로 꽉 차 있습니다. 저기는 거의 뭐 만년설로 뒤덮여 있는, 어, 산이라고 알고 있지만, 어, 거의 뭐 빙하라고 봐야 되겠죠. 빙하 부분이 있다라고는 알고 있지만 지금 잠깐 그, 어, 대머리산을 봤을 때 완전히 흰 눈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그 빙하가 어떤 것인지, 어, 오늘 체험을 하는 그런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제, 이제 반바지에 반팔을 입고 있는데 그 부근에 가서는 차에 준비되어 있는 긴 바지와 긴 팔 그리고 자켓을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야, 정말 오늘 엄청난 경험을 하게 되는, 어, 사계절을 한꺼번에 다 느끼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날이 아닌가, 어, 생각이 되네요. 야, 정말 이 나무들이 이제 아까 그 우리가 입구에서 느껴졌던 그런 나무들보다는 많이 이제 나무가 크기가 작아졌어요. 그만큼 이제 이쪽으로 올라올수록 이제 그 산소량이라든가 그리고 나무가 성장하기까지의 그 온도라든가 이런 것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가 어, 자라나는 그 속도가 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나무가 점점, 어, 작은 나무 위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소나무 위주에서 좀 나무가 다른 나무, 어, 자작나무 성분도 많이 섞여 있는 그런 나무의 숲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네, 저 위에 지금 보이는 대머리산이 보입니다. 저것이 레이언산의 빙하 지역이죠. 저기는, 어, 녹지 않는, 어, 일 년 내내 녹지 않는, 어, 논, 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야, 예, 저기, 지금 보이는 저기, 어, 대머리산은, 어, 이제 완전 흰 눈으로, 어, 우리에게 선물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는, 어, 나무들이 많이, 어, 작아졌고요. 벌써 저 위쪽에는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어, 완전히 나무가 없고, 어, 돌산인데, 어, 길 가해 쪽으로는, 어, 이름 모를, 어, 꽃들이, 어, 피어 있네요.
어, 정말 예쁩니다. 이 이름 모를 그 꽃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여기를 오니 이 정도 높이를 올라오니까 이제 봄 기온이라 그럴까요? 아, 딱 기온이 지금 어, 한국의 어, 이른 봄, 어, 봄 같은 그런 어, 어, 기후가 딱 어, 저를 반겨주는데요. 또 이 자연의 그 식물들도 봄의 정취를 지닌 꽃들이 어, 피어 있네요. 야, 정말 어, 여기서 오늘 사계절을 다 보게 되는데요. 저 앞에 보이는 어, 대머리 산에는 다 흰 눈만 있습니다. 저 흰 눈을 어, 오늘 어, 등산을 하면서 만끽하게 될 건데요. 어, 정말 여기서 시간이 더 필요하면 일 박 이 박을 하면서라도 어, 이 산에 대한 어, 정기를 듬뿍 담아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파라다이스라는 어, 우리가 트레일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앞에 파라다이스라고 크게 어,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이 파라다이스는 이 빙하 지역으로 유명한 곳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앞에 보이는 산이 어, 저 맨 위쪽에는 완전 빙하로 뒤덮여 있고요. 어, 지금 그 어, 여기가 칠월 이십일인데 한여름이거든요. 지금 그 어, 겨울에 쌓여있던 눈 그리고 얼음 덩어리들이 그대로 녹지 않고 있, 만년설로 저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 길가에 이렇게 봄꽃들이 쫙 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봄의 날씨죠. 예, 여기는 봄의 날씨고, 어, 지금 저 위에는 한겨울의 날씨고, 저 밑에는 한여름의 날씨고, 사계절을 동시에 다 느껴보고 오늘 어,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저 위에 올라갔을 때 파킹 어, 상황이 어떻게 돼 있을지는 모르지만 지금 저분들은 파킹을 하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파킹 사정이 좀 좋았으면 하는 바람인데 파킹 사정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어, 여기 이제 배낭을 메고 올라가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차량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안에가 이제 어, 파킹 사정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야, 많이들 올라가고 있습니다.